그 다리 보통 난이도 거기서는
거기서는 일단 순간이동은 안 하거든.
거기서 녹화를 한번 해볼까 그럼?
맞아요. 일단 실험을 한번 해봐야겠다, 거기서.
실험을 한번 해봐야겠네. 이게 서버 문제인 건지 제가 원래 이동을 저런 식으로 하는 건지.
근데 이게 우리가 처음 저기 토대에만 세워뒀을 때는 일단 서 있는 건 서 있었잖아. 우리가 멀리 가지 않는 이상.
맞아요. 그 길이 없어야 되나?
그러니까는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일단 요 사다리도 없애고 기둥도 일단은 세우지 말고 일단은 잡아두는 거야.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잡아두고 그 다음에 이제 좀비들이 이거 미끼덫에 얼만큼 잘 어그로가 끌리는지 그런 거 확인을 좀 해봅시다. 에휴.
뭐 야심차게 만들었는데 안 되니 답답하구만.
일단 순간이동 되는 거는 그냥 이건 내 생각인데 이 서버 문제가 큰 것 같아요.
버그. 우리 조만간 이제 다시 해야지. 서버 하나 새로 팔아야겠구만.
<laughs> 예, 이거 때문에. <laughs>
뭐 새마음 새 뜻으로 이제 뭐 한 <laughs>
제 마음 새 뜻으로. 뭐 좋지.
아 일단 보통 난이도에서 이제 뭐 되는지 한번 보고 뭐 난이도도 좀 올려보고 아니면 일단 하다가 저기 뭐냐 업그레이드 되는 거 보고 뭐 <laughs> 다시 하든지.
업그레이드 되는 거. 그래, 뭐 딴 것도 재밌는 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 와, 고무가 아주 그냥 빵빵하구만.
맞아요. 저 나무 농장이 저래봬도 되게 많이 좀 늘어났어요.
알차네.
덕분에 제가 지금 다른 일을 뭔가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이 정도 모였으면 이제 좀 그것도 쉬엄쉬엄 해야 되겠는데? 아, 위에 그리고 풍차도 몇 개 만들었어. 이거 발리스타 돌리는 거 왜 내가 아까 배터리가 모자랐다 그랬잖아. 충전이 어느 정도 되긴 됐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풍차 발전기 좀 만들어놨어요. 5개인가?
트랩을 어떻게 재밌게 이게 만들까 생각해봤는데 요쪽 있잖아요, 요쪽에.
네네.
요쪽 라인에 화염 방사기를 세워. 쭉.
아, 여기서 이렇게 정면으로 보게 설치해봐, 지금?
그러니까 그걸 이제 몇 대를 설치를 하는 거지. 높이 맞춰서.
이걸 떼고.
그래가지고 근데 11시다. 지금은 안 될 것 같다.
이거 옮기는 건 근데 금방 옮기니까 옮겨도 될 것 같은데. 옮겨봐.
한번 뭐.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떼가지고 요쯤에.
네네. 토대하고 같이 옮겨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쯤에다가
그렇게 금방 하나요?
뭐 떼서 그냥 옮기기만 하는 거니까요. 요 안에
어마어마한 기술자시구만.
뭐 그 사이에 시작만 안 한다면 뭐.
시작할 것 같은데. 또 오랜만에 들어보는 거야? 어떡해. <laughs> 왜 안 되는 거야? 막 이거 또 듣는 건가? 간만에?
여기쯤에.
여기쯤이 낫지 않나? 모르겠다. 아니, 거기 하면은 거기 플라즈마 맞지 않나요?
아니, 근데 어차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고개 돌리면서 공격을 여기?
아, 모르겠어. 아, 나는 여기라 생각했는데 나 잘 모르겠다.
응.
왜냐면 얘가 어떻게 움직일지 뭐 나도 모르니까.
사방으로 이렇게 가리지 말고 사방으로 하게 해보자, 그러면.
근데 좀 가까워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요 뒤에서도 오잖아.
뒤에서?
그건 좀 무리인가? 아, 근데 일단 만들자, 다라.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됐거든. 일단 그걸로 한번 해보자. 됐어.
네네네, 요 전기만.
화면방송에 플라즈마까지 안 닿겠지?
그리고 다도 뭐 그렇게 막 그거 그렇게 막 부서질 정도로 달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아, 그렇구만. 아니 근데 전에 누가 부서진다고 나를 막 등 떠밀어 가지고 그런 기억이 어렴풋이 있어서요.
<laughs> 아, 요 뒷부분에만.
그때 저 죽었어요.
좀비 간다, 좀비, 좀비, 좀비. 아, 죽으셨어요?
네, 죽었어요.
저런.
간만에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죠.
아야, 좀비가 내 목을 물어뜯는다.
내가 할게, 달아! 우와!
그 토대는 부수지 마라.
이 와중에도 토대 걱정.
<laughs>
맞아요. 자신의 목숨은 아랑곳 않고 토대를 걱정하는 당신은 네,
맞아요. 얼마나 이게, 응? 진정한 능력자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건축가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목숨보다 플라즈마의 내구도를 더 걱정했겠지.
또 간다.
아니 웨이브가 시작한 거야? 뭐야? 일단 설치는 다 된 거니?
네, 네네네.
저거?
시작했어요. 진작에 여기 했었으면 우리가 이게 왜 안 보이지 막 이런 거 안 했을 텐데, 화염방사기 이펙트가.
그래서 저쪽에 있는 것도 그럼 이쪽으로 오니까.
근데 저 플라즈마는 왜 안 켜져 있지?
그러네. 저 왜 안 돼? 뭐야? 기술자 빨리 가봐.
가고 있어요. 스위치를 안 올렸나?
스위치를 안 올렸다고?
스위치를 안 올렸었네. 아니 잠깐만.
아, 쟤는 또 따로 움직이나?
잠시만, 왜?
아닌데.
화염방사기는 되고 있나 지금? 안 보여. 여기서 지금 불길이 안 보여.
일단 불은 붙었네.
그러니까 불은 붙었는데 화염방사기 불길이 왜 안 보이지? 보여? 다리는?
아니, 나 지금 이거 보고 있어. 딴 데 있어. 뭐야.
나 위에서는 안 보여 지금. 아니 다라 근데 이 화염방사기 뭔가 안 되는데?
좀비들한테 불 붙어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근데 지금 새로 설치한 쟤는 불 안 쏘고 있어. 내가 지금 저기 끌려갔는데?
나는 보이는데? 나 쏘는 거 보이는데?
보인다고?
어.
안 쏘던데?
나 보여, 지금. 이제, 그리고 저 플라즈마 불 들어왔어요.
저거 들어왔나? 어 지금 불 붙었네. 나 지금 밑에서 지금 보고 있어. 지금 불 쏘는지.
직관하고 계시군요. 지금 열심히 쏘고 있어.
이제 쏜다. 이제. 와, 저 반대편까지 날아가네 저기서.
불이.
어. 오. 그 위에서 보여?
응. 불 쏘는 거 보여.
화염방사기?
응.
겁나 멋있구만.
저 통나무 던지는 애가 제일 문제네.
<laughs> 대놓고 플라즈마를 막 쏘는데 이거? 방향이.
<laughs>
플라즈마도 같이 불타올라라 뭐 이런 건가?
오히려 화염방사기가 저쪽에 있으니까 좀비들이 화염방사기를 안 때리네.
그건 그렇지 뭐.
응.
떨릴 수가 없지. 플라즈마끼리 다닥 붙어 있으면 이게 자기들끼리 막 피해를 줄라나?
근데 플라즈마끼리 다닥 붙여서 설치가 안 돼요.
그런가요?
네네.
저게 최선인가 그럼?
아니, 저게 최선은 아니지만.
그 여기 맨 끝에 있는 저 플라즈마는 이제 지금 거의 뭐 저 조명이야 조명.
그래, 가면 갈수록 저 단두대도 그렇고
그러니까.
화염방사기를 설치함으로써 이제 쟤네들이 거의 기능을 잃었지.
맞아요.
저 단두대 뒤쪽 한 반은 떼가지고 그냥 없애도 되겠는데.
그러니까는. 아니면 단두대를요. 저쪽에 아무 때나 저쪽에 또 설치를 해도 돼. 그러면 작동은 하니까 막 뭐 이렇게 단두대 움직이는 것도 보일 거 아니에요.
그거야 그렇겠지?
뭐 나름 뭐 볼만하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뭐 지금 하여튼 트랩은 지금 거의 뭐 충분한 것 같구만.
네네.
다음 트랩을 구상해봐야겠구만. 아니면 자원을 모아가지고 참 전에 뭐 하기로 해보고 싶었던 게 그 미니건 터렛인가?
아, 어어.
그거나 발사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그래? 억수 시끄러워. 진짜, 따발총이야, 말 그대로.
시끄럽다고? 뭐 그러니까 그게 효과는 좋나?
잘 안 쓰는 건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미니건 터렛으로 예를 들어서 와 많다 이제 좀 미니건 터렛으로 삼두는 잡아지나? 뭐 이런.
글쎄, 안 잡아질 것 같은데.
음,
오, 통나무가 여기까지 날라오네.
뭐 걔네들이 이제 코너 돌면서 엄청 많이 떨어지나 봐. 그래서 내려와서 다시 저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다시 계속 뱅글뱅글 돌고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어떻게.
그리고 요 화염방사기 여기 설치해놓은 얘가 거의 사방에 다 쏘니까 좋네.
네.
딱 저 위치가.
음.
아, 저 통나무 던지는 애들.
통나무 던지는 애가 예전에 그 위치에는 지금 어쨌든 그 플라즈마 터지는 데나 뭐 그런 데 있으면은 걔도 죽을 테니까요. 진짜 이게 날짜가 흰테두리 없어졌네. 날짜가 거듭할수록 이게 좀비들이 좀 훨씬 훨씬 좀 세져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 좀 피통이라도 좀 많아지면.
맞아요. 이게 뭐 이게 자원이 조금만 모이면 우리는 그 만들 수 있는 트랩이 엄청 많아지는데 걔들은 조금씩밖에 안 세지니까는
맞아.
뭣이 안 맞다. 밸런스가 안 맞다.
어쨌든 자 빨리빨리 정리합시다.
네네.
다리는 위에 있어?
나 아까 그 전선 꼬였던 거 지금 고친다고. 다 고쳤습니다.
음. 뭐 진짜 신기하다. 나는 내보고 지금 아무리 고쳐라 해도 난 못 고칠 것 같다고.
뭐 물건 정리도 정리한 사람이 알듯이 이것도 뭐 내가 했으니까는 내가 하는 거지.
그런 수준이 아니지 않을까요? 그 왜 맨날 그런 거 하잖아. 그 누가 저 화장실에 우리 그 세면대가 고장 났습니다. 그러면은 아 그거 그냥 이거 사 가지고 요 얼마 <laughs> 뭐 가서 요거 나사 풀고 요거 하면 돼요.
<laughs>
막 이런. <laughs> 하긴 뭐가 돼.
<laughs>
120 뭐가 돼.
하면 돼요. <laughs> 전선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맞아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아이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사실 뭐 이렇게 너무 순조롭게 잘 되면 또 재미가 없지 않을까요?
네, 잠깐만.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인제 처음 이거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뭐.
뭔가 좀 우리가 뭔가 좀 많은 연구를 해 가지고 이걸 널리 퍼뜨려야 다른 사람도 따라하지 않을까?
네. <laughs> 과학자의 자세 좋군요.
아 난 잘 됐으면 좋겠다 이거. 그래 가지고 그래야 좀 또 재밌는 게 생기지.
깜짝이야, 뭐야. 오, 저 겁나 깜짝 놀랐네. <laughs> 뭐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좀비가 보기 뺨을 <laughs> 싸다구를 그냥 날려버리네.
총을 꺼냈었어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네네. 그러면 안녕.
네, 안녕. 끝.
끝.